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구일에서 이십일이 넘어가는 새벽. 지금 우연히 집에 가는 탁송을 하나 잡았고요. 오늘 낮에 제가 탁송을 타지 못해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어, 잠깐이나마 좀 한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올리면 좋겠다는 생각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별건 없지만 요즘에 자꾸 문의가 와서 물어보는 것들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시작은 어떻게 하나요? 이 얘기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데 시작하시는 방법은 어렵진 않고요. 두 가지 방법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로지, 아이콘, 콜마너 등록을 해가지고 직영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사무실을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직영으로 하게 되면 사무실 관리비라는 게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그게 싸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일단 콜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렇게 좋지 않은 게 안 좋죠. 그리고 일단 단가적으로 싸다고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건당 보험밖에 가입이 안 되고, 탁송을 타게 되면은 하루에 두 개, 두 개만 타도 사무실 월보험 가입하는 것보다 훨씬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두 개를 탔는데 사무실 월보험이 더 비싸다, 이런 곳들은 사무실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건당 보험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직영을 가입했던 사람들도 결국은 사무실들을 다 찾아서 오세요. 뭐 이런 간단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무실을 고르는 요령이 무엇이 있나요? 어떤 사무실이 좋나요? 물어보시는데 요즘에는 대부분의 사무실들이 콜이 대부분 좋아요. 뭐 벼룩시장이라던가 알바천국, 알바몬, 뭐 사람인, 인터넷을 보고 차, 가입을 했다, 이런 곳들은 좀 예외로 할게요. 이런 곳들은 바가지도 너무 많은 곳이 있고, 물론 이런 데에서 해서 정상적인 영업을 하시는 곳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이유를 좀 생각해보면, 유튜브를 보고 시작을 하는 사람은 언제든 유튜브를 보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지만 벼룩시장 같은 걸 본 사람들은 그런 인터넷 매체를 좀 접할 기회가 좀 덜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바가지를 많이 씌우는 것 같고, 사무실이라고 하는 게 기사님들을 유치하고 모집을 하면 관리비라고 하는 걸 받습니다. 그 관리비가 뭐 많아봐야 뭐 삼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좀 더 많이 받는 곳도 있고요. 많이 받는다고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같은 콜을 쓴다면 좀 싸게 받는 곳이 낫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좀 친절해야 해요. 사무실은 절대적으로 내 상관이 아니에요. 나랑 동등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기사님이 가입을 함으로 해서 사무실도 얻어가는 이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거 있으면 당당하게 물어보셔도 되고, 최대한 이거저거 물어봐서 괴롭히셔야 돼요.
그거를 하고 어차피 두 달, 세 달이 지나가면 물어볼 게 많이 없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모를 때 사무실을 통하는 이, 사무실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하나 두 개라도 있다고 하면 무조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합리적인 금액이에요. 제가 최근에 이거를 하면서 좀 많이 알게 됐는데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금액이. 어느 정도 비싸게 하는 것까지도 제가 이해를 하는데 정말 일반 사무실 두 배, 세 배까지 받는 곳을 봤고요. 뭐 그런다고 가입비 십만 원, 십오만 원, 가입비고 보증금이고 돌려주는 금액은 괜찮아요. 근데 요즘에는 뭐 세 달 안에 퇴사를 하면은 돈을 안 준다, 아니면 영구가입비라서 돈을 절대 못 돌려준다, 이런 곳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이런 곳들을 피하면 괜찮은 사무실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사무실도 같이 이렇게 모집을 받고 있는데, 일단 가장 안 좋은 곳을 피하는 방법은 유튜버들이 하는 사무실을 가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 꼭 가입을 안 하셔도 일단 기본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무턱대고 바가지를 씌울 수는 없어요. 어차피 기사들이야 한 번 두 번 돌다 보면은 서로서로 만나서 정보 공유를 하고 뭐 비교를 해보기 때문에 유튜브를 하면서 단가를 너무 후려친다 그러면은 오래 못 가기 때문에 적어도 어느 정도는 양심을 가지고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와중에도 금액이 조금 비싸고 싸고는 있지만 대부분이 엄청난 바가지를 씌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느낀 게 그렇고, 지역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전화 오면은 지방분들이 전화를 많이 오세요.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대구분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사장님이 대구에서 시작을 해서 다시 대구로 복귀를 하고 대구에서 대리운전을 하고 싶다면 대구 사무실로 가입을 하세요. 하지만 탁송을 하다 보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서울, 경기, 인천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서울, 경기, 인천에서 대리를 안 타고 집에 가셔도 아니면 잠을 자셔도 상관은 없지만 아깝다는 거예요. 탁송보험만 드는 가입은 없어요. 대리보험만은 좀 싸게 가입이 되지만 탁송보험 같은 경우에는 대리보험에 특약으로 붙이는 거기 때문에 금액이 똑같습니다. 대리가 포함이 되던 안 되던. 그러면은 결국 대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하게 되는 게 좀 유리하고, 똑같은 지역에서 출발을 해도 탁송이 오만 원, 대리가 십만 원 이렇게 나오면 대리를 타지 탁송을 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에 도착을 했을 때 저녁 열 시, 열한 시라 그러면 바로 잠을 주무셔도 되지만 보통 일곱 시, 여섯 시, 여덟 시에 떨어지면 그냥 잠을 자기는 너무 아까운 시간이에요. 그럴 때 서울, 경기에서 대리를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타고 마무리를 할 수 있다면 적어도 돈 십만 원 더 벌고 자, 벌고 마무리를 하는 거니까 대리를 추천을 많이 하는 거고요.
그리고 목적을 위해서 이동을 할 때도 대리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돈이 더 들어간다 그러면 탁송만 타는 게 맞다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차피 어, 같은 돈을 내고 한다면 대리까지 이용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대리를 운전을 하기 위해서 수원을, 서울 경기를 많이 오는 게 아니라 탁송을 타다 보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서울, 경기, 인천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 경기 사무실을 등록을 하시는 거고, 나는 만약 그 지역을 벗어나지 않고 일을 하겠다, 돈도 필요 없고 조금을 벌어도 난 그 지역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서울, 경기 가입하시면 안 돼요. 그냥 대구에 사시면 대구, 광주에 사시면 광주, 뭐 이런 식으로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지방 사무실들이 좀 비싼 곳이 많아가지고 금액만 보고 수도권으로 가입을 하겠다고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데, 광주에서 대리하시는 분은 수도권 가입하면은 절대적으로 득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 점들 다 참고하셔가지고 일을 하셔야 될 거고, 물론 다른 사무실 분들도 제가 전화를 다 받아주고 있지만 어, 자기네 사무실들 이용해가지고 궁금한 거 충분히 물어보시고 대답 받으시고 뭐 자기가 이용할 수 있는 걸 충분히 이용하셔가지고 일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장거리 탁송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제가 초보 기사님들 전화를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문의가 많이 와요. 나는 장거리 콜이 안 떠요, 안 떠요. 근데 이거는 다 똑같이 뜨는 거예요. 본인만 안 뜨는 건 아니고 다 같이 없는 상황에 장거리 콜을 빨리, 빨리 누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좀 많이 타신 분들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역시 일, 이 주가 지나고 나면 장거리를 가실 거예요. 또 한 가지, 장거리를 잡긴 잡았는데 단가가 안 맞고, 뭐 단가 안 맞는 거는 타다 보면은 자기가 타당한 단가를 이해할 수 있을 거니까 자동적으로 변환이 되겠지만, 초반에 내가 적어도 한 달이 안 된 초보 기사인데 장거리 탁송을 오후 시간에 출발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전라도 광주를 오후 세 시에 가고, 뭐 경남 창원을 뭐 오후 여섯 시에 가고 이런 걸, 이런 콜들을 가는데, 물론 배우기 위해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시간에 가면 못 올라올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이 점들을 참고하셔야 돼요. 물론 평일 기준으로 그 시간에 출발을 해도 다음날 올라오는 콜을 좀 비싸게 잡고 시작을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는데, 적어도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는 탁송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송도 탁송 정도가 있을 텐데 그걸 잡을 수야 있겠지만 그 정도 할애할 만큼, 그 정도 시간을 할애할 만큼 매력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안 가는 거니까 이런 점을 참고하시고, 내가 진짜 초보 기사다 하면 적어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 경상북도의 지역은 오후 네 시 이전에 도착을 할 때만 좀 출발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경기에서 대리만 해도 이십만 원을 찍을 수가 있을 텐데, 아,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평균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 굳이 십만 원, 십이만 원을 받고 지방을 내려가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뭐든지 경험이 되겠지만 안 해봐, 안 해볼 수 있는 경험들은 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오늘 영상에서 이 말이 많, 뭐 얘기가 길어지진 않은데, 아, 뭐 죄송합니다. 제가 좀 말이 많이 꼬였네. 피곤한 시간이 돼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딱히 한 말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것들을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짧게 했고, 뭐 영상은 편집 없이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영상 개수가 좀 줄어들면서 알고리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영상, 영상은 제 개인적인 욕심이니까 좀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탁송을 타는 날, 물론 내일도 탈 거지만 정확하게 뭐 잘 찍는 날이 또 금방 돌아올 겁니다. 제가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제 급한 일들이 아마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때 되면 정말 정상적으로 콜을 타면서 예전과 같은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시청 항상 감사드립니다. 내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